네, 세 번째 신앙 카드는 영적 투쟁을 위한 세 가지 자세입니다. 영적 투쟁이란 무엇이냐? 내가 하느님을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언제나 기쁘고 좋고 순탄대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많은 유혹이 있고 하느님께 가까이 가까이 갈수록 더 큰 유혹이 생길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 신앙 안에서, 생활 안에서 신앙생활을 받아들이면서 하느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있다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세상의 즐거움들이 더 많이 보이게 될 겁니다. 이런 유혹도 있겠지만 더 큰 유혹들은요, 더 하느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하느님이 내 안에 가득 차기 시작하실 때 내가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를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작은 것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있으면 좋은 것들을 내려놓고 하느님을 선택하는 일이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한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내려놓게 돼야 돼요. 예를 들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건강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 신부의 입장으로서는 해외 선교나 그런 걸 가려고 하더라도 하느님의 뜻이 그거다라고 생각을 한다 한들, 연로하신 부모님이 있다면 지금 건강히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어떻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나가지 못하는 모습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순간부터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마저도 내려놓고 그 안에 하느님으로 채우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바로 그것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기도 생활과 어떤 자세로 식별하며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달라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투쟁을 위한 세 가지 자세는 첫 번째, 기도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정해진 기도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바라보고 하느님과 관계를 맺으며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이겠죠. 그래야서 내 안에 하느님을 점점 더 채워나가고 나와 하느님이 사랑의 관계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기도 생활이 준비가 됐다면 두 번째로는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는 자세, 곧 하느님으로 무장한 전투입니다. 바오로 사도가 말했듯이 믿음의 투구, 이런 여러 가지 투구와 무기와 장갑과 이런 것들을 모두가 하느님으로 둘러싸는 거죠. 내 힘으로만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우리가 나약하기 때문에 어떤 유혹이 오냐에 따라서 쉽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악마의 유혹은 정말 간계한 게 작은 거 하나로 통해서 내 신앙생활이 다 무너질 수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기도생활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면 점점점 더 깊은 기도생활로, 즉 하느님과의 사랑의 관계로 들어갈 때 내 안에 유혹들이 찾아오지 않도록 하느님께 끊임없이 도움을 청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 묵상 기도가 좀 자유롭게 돼서 앉아서 기도가 잘 된다면 그때부터는 유혹이 올게 될 거예요. 늘 하던 방식으로 기도를 했을 때 오히려 아니 잠깐 뭘 하고 해도 되겠지라는 약간의 안일한 마음이 어느 순간 묵상을 다 깨뜨릴 수가 있거든요. 이것처럼 하느님으로 무장한 전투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지 않는다면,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고 하느님의 힘으로 이루려고 하지 않는다면 영적 투쟁에서는 쉽게 떨어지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것을 기반하는 것이 바로 세 번째인 신뢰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편에 서지 않는다면, 양다리를 거친다면 저 유혹에 빠지면서 쉽게 깨질 수가 있게 돼요. 또 하느님, 우리의 나약함을 더 집중하게 될수록 내 안에 부족한 모습만 자꾸 보게 되면은 오히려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잊은 채 나 자신을 유혹에 맡겨버리게 됩니다. 나는 원래 안 되는 사람이야. 어쩔 수가 없었어 라는 이유로 무너지게 되겠죠. 또 너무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에 의탁하면서 그저 하느님에 대한 잘못된 신뢰를 가진다면 내 삶 자체가 유혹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나쁜 짓을 저질러도 하느님께서 용서해 줄 거야, 고해성사 한번 하면 되지 뭐 라는 이런 생각들이 빠지면서 내 신앙생활이 망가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라는 것, 하느님과 가지고 있는 신뢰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끊임없는 기도를 할 수 있고, 또한 끊임없는 기도 중에 하느님께 보호와 도움을 청하는 자세가 없다면 우리의 영적 투쟁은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물어볼 수 있겠죠? 이 전쟁은 언제 끝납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내내 항상 있게 될 거예요. 마치 그런 거랑 마찬가지죠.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결혼해서 산다 한들 언제나 행복하게 살진 않잖아요. 싸울 때도 있고 갈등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약간의 갈등, 약간의 싸움이 있을 때 서로에 대한 사랑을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혹은 다른 무언 취미나 그런 것에 의지를 해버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그 사람을, 배우자를 사랑하고 있지만 그 사랑을 잊고 이미 돌아올 수 없던 길을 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세상을 떠나 하느님과 온전히 함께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자세를, 세 가지 자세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